놀러오라 XtvN.
자, 준비 시작.
몇 시에 일어났어?
탈색 몇 번 하셨어요?
어제 몇 시에 잤어?
자, 위험했어요? 자.
이거 얼마예요?
낮잠 많이 잤어?
제일 좋아하는 걸그룹이 누구예요?
최근에 본 영화는 뭐야?
뭐 드셨어요?
어떤 음악 좋아해?
근데 이거는 너가 너무 나쁜 사람 같았어. 애를 당황시켰잖아.
근데 생각이 진짜 안 나.
그래, 약간 해줬어. 질문할 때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 말아줘.
어제 밥 먹었어?
약간 살인자의 기억법에서 설경구 아저씨 같았어 지금.
약간 이게 설현 씨가 질문이 생각이 안 난 게 아니라 예성 씨 눈빛이 무서워서.
그럼 내가 선하게 할게요.
네.
네.
약간 자, 웃으면서 자, 이번에 설현부터 시작.
샵 다녀오셨어요? 샵 다녀오셨어요? 샵 다녀오셨어요?
야, 안 다녀온 머리 같아. 이거 너 경고야. 야, 세팅을 괜찮아, 괜찮아.
야, 이 게임이었어.
이 세팅을 몇 시간을 한 거야? 너 그거
야, 2시간 걸린 머리야 이거 지금.
머리 안 한 것 같아요? 머리 안 한 것 같아요?
아니 했어. 너무 예뻐요. 머리 예뻐.
예뻐.
머리 예뻐요.
자, 기분 나빠요? 기분 나쁘면 지는 거예요.
아니, 안 나빠요.
웃어야지 그럼.
네.
아, 그러면 지금 현재 1대1이니까 우리 오랜만에 당연하지 하자, 당연하지.
제대로 할게요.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자, 당연하지. 자, 먼저 우리 설현 씨가 예성 씨한테 공격 들어갔는데.
무조건 당연하지 해야 돼.
너 나 싫어하지?
당연하지.
어? 뭐야? 야, 이거 너.
야, 설현을 싫어한다는 거 너무 당연하지.
아, 이건 너무.
너무 아.
너무했어. 난 못하겠다.
너무 아.
아무 생각 없이 당연.
자, 예성 공격.
너 나한테 관심 있지?
당연하지.
관심.
좋아한다, 좋아한다.
꼬인 거 알지?
당연하지. 근데 조금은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조금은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예성 선배.
네가 조금은 관심 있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좋아한다, 좋아한다.
예성 혼자 좋아하는 것 같아.
무슨 말이야 진짜 왜 그래 이거.
너 머리 별론 거 알지? 머리? 너 머리 별론 거 알지? 머리? 너 머리 별론 거 알지?
머리?
그렇지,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정말 지탄 받을 거야.
너 이거 이수만 선생님이 얼마나 좋아하는 머리인 줄 알아?
자, 예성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예성아 갈 수 있어. 자, 받았어. 자, 자, 공격.
아, 설현 잘한다.
설현 잘한다. 좋아. 오케이.
너 샵 왜 안 갔다 왔어? 너 샵 왜 안 갔다 왔어?
아니요.
너 사람이 속이 좁아 보이잖아. 질문을 해야지.
아니야, 질문이야.
안 갔다 왔었어?
경고예요, 경고.
아, 예, 죄송합니다.
자, 경고예요.
너 샵 안 갔다 왔지?
안 갔다 온 거지? 뭐 이렇게 질문 가야 돼요.
너 샵 안 갔다 온 거지?
당연하지. 너 쌩얼이지. 너 쌩얼이지. 너 쌩얼이지.
너는 야! 너는 야, 너 아이섀도우 안 보이냐?
야, 잠깐만.
아이섀도우 안 보이냐?
참어. 형 참어. 형 참어.
참어.
안 돼, 안 돼. 자, 설현 승리!
아, 예뻐.
예뻐. 메이크업 안 한 거야?
아니야, 했어, 했어, 했어.